그럴 거면 유미를 골랐어야지. <clears throat> kiting으로 가는 카이사 할게. 아, 이렇게 구인수 폭갈로 가니까 너무 약간 이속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차라리 기민함 들고 그렇게 하는 옛날 메타는 좀 딜이 안 나오고, 차라리 이렇게 가가지고
기억이 저물고 암흑이 둘러싸여 자신의 내면에서 힘을 찾아야 해.
정글 누구야? 자크, 바지 자크. 이속으로 해가지고 추노 쪽으로 갈게요. 존나 빠르게. 이즈리얼 같은 년은 그냥 아주 뚝배기 깨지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들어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깔끔하다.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아이 멍청아 들어오라고 와도 박아놨잖아 이 멍청한 년아. 자크. 아, 이 새끼 존나 센스가 없어. 그렇게 불안불안해? leash 안 해줄까 보다. 3초. 강타 써라. 미리 경고한다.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살려야지.
안 쓴다고? 씨발 내가 먹으려고 하다 말았다 지금 인간적으로. Q 썼으면 따다다당 들어가면서 내가 먹었는데, 그러면은 자크 멘탈 나갈 것 같아서 봐줬다. 어차피 카르마까지 붙어있는데, 그죠? 나는 당겨서 먹기만 하면 돼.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
상관없어. 어차피 Q로 그냥 먹는 거니까 CS는. 아, 프리징을 하겠다? 그래, 좋아요.
용서는 어려워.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퍼스트 블러드.
직수련. 어차피 라인 내려와. 아마 프리징해도 라인은 내려옵니다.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암만 프리징해도 라인은 내려와. 이거 막타가 안 쳐져? 응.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
자, 내가 프리징 해야겠다. 존나 당겨가지고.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자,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얘 지금 이렇게 먹었어. 지금 두 명이서 한 거야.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어디 있는데 저 새끼는 여기서 뭐 오기도 전에 핑을 찍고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아예 못 먹고 그러진 않아. 나는 먹을 건 먹어. 아, 씨발, 방금 Q 맞았으면 안 되는데.
움직이는 보상은 더
아, 이거 쓰레쉬가 그랩을 너무 잘 잡았네. 존망했는데? 쓰레쉬가 그랩을 너무 잘 잡았어 방금.
보상은 여기까지. 사냥은 다시 시작된다.
괜히 싸웠다. 이거 개손해봤네. 일단 공석을 추가하고 포션을 좀 추가. 자, 이렇게 가자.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여기 남을까?
이게 안 죽는다고? 됐어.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죽지 말 것.
자, 이런 상황에서도 이기는 법 그런 거 터득해야 돼요.
어차피 쟤네도 지금 소득 없이 집 갔어. 그죠? 아무도 봇에서는 사고 안 났어요, 아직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크가 좀 문제긴 한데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손해 많이 봤지, 자크가.
보고 배우도록.
나도 그렇고. 아, 와드가 없네. 아래쪽 시야만 먹고 라인 요 정도에서 그냥 반반만 가고 이렇게 하면 돼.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어려운 건 없어요. 저거는 그냥 W로 먹어줄게요. 이렇게 쭉 밀어놔. 그냥 어차피 쭉 밀어놔도 돼. 라인 경험치 크게 안 다는 부분이라 프리징 해도 소용없어. 이게 어차피 밀려 내려와요, 라인은.
싸움 아니면 도피라고? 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기립, 정조준, 발사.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뭐야, 티모. 티모가 들어와 있네. 자, 라인 내려오죠. 라인 내려와서 상관없어. 오지마, 오지마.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학살 중입니다.
대포는 먹어줘 미리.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씨발, 딜 계산 존나 안되네. 괜찮네. 이쪽에 와드 하나만 해주면 나쁘진 않거든요, 상황은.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쟤네 지금 경험치를 못 먹고 있어. 중요한 게 경험치예요, 경험치. 얘네 지금 3명이서 해가지고 경험치 못 먹어요.
내 피부는 생존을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한다.
잘 버티고 있죠.
티모가 뭐야? top이야? top에 뭐야? 문도? 정거리가 있어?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타워를 빨리 뽀개겠다 뭐 그런 건데 해봐 최대한 어떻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번 타임에 이거 타워 나가긴 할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이건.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우자.
너무 지금 티모까지 3마리까지 쳐가지고 일단은 킬을 안 주는 쪽으로 하는 게 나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타워는 내주더라도 어차피 내주는 타워야.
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
쟤네 보낸 다음에 내가 CS 더 주워먹는 쪽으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가자. 이렇게 CS 빨리 클라면 공속을 올려가지고 CS 빨리 주워먹는 쪽으로 가면 돼.
열심히 싸워. 살아있는 무기니까.
아니 근데 내가 여기서 살살 먹어도 되니까. 아, 걔를 잡자고?
사냥 시작.
씨발 먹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은 쟤 좋았고.
아, 나무잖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쟤네 없을 때 이제 내가 CS 좀 먹고, 템 좀 뽑고, 딜템 좀 하나 뽑고 그렇게 가면 되거든. 아, 근데 와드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담스럽긴 한데 이거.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더 올라가면 애들 안 보이죠? 일단 그래 보고 160원은 먹어야 되니까 한 칸만 깎아줘도 이득이죠.
전장의 지배자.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한 칸 더 깎고 또 160원. 이거 애들 내려온다 이제. 애들 내려오겠네 느낌에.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그쵸? 이즈리얼. 일로와. 뒤지고 싶으면
어디 한번 접근해 보시지.
클래스로 잡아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어차피 너도 잘 못 컸잖아. 렙 차이가 나잖아요 지금. 두 명이서 한 거하고 <laughs> 세 명이서 한 거하고 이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못 먹어도 렙이거든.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헬스가 도망갔죠. 추격 안 합니다. 아, 이거 존나 이게 이 타이밍에 쓰레쉬 온다고? 스킬 하나만 피하면 되는데. 그렇지. 아, 이거 잠깐만. 들어와 자크 빨리. 저 새끼 계속 용치고 있네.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저 새끼도 씨발 존나 안 되냐.
공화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laughs> 트롤이네 트롤이야. 뭐? 여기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계속 용치고 자빠졌다. 저게 뭐가 중요해 지금. 와, 예, 딜템 하나 올릴게요. BF 하나 가고.
전설의
아, 쓰리 같은 새끼. 지금 이즈리얼 다 잡은 건데 저거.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그러니까 쓰레쉬가 잘못 생각한 거야. 저렇게 2대1 구도 나오면 바로 딴 데로 옮겨줘야 돼. 아니면 원딜이 랩이 안 돼요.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하지.
못 커. 잘못 생각한 부분이지. 그렇다고 나를 지금 킬을 먹고 존나게 잘 큰 것도 아니고 CS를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CS 먹는 건 정해져 있어요. 라인 받아먹는 건. 얼마나 로스가 생기느냐 덜 생기느냐 그 차이인데 아무것도 안 됐죠 지금 봇은. 말린 거지 오히려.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
나 궁 있으니까 mana도 있고 들어와도 할만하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잘 크고 있죠 지금.
용서는 어려운 법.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전설의
소용없어. 이 타이밍에 아씨 뒤에 너무 늦게 오네. 잠깐만. 다 보겠는데 이번 맵에 끝난다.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아, 이즈리얼 온다고? 와봐. 가자 이즈리얼아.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laughs> 이제야 일로 와봐. 족봐봐. 이제 뭐 랩이 딸리니까 붙지도 못하네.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
나하고 4렙 차요. 되나 그게? 안 되잖아 이제야 형한테. 렙차 많이 나잖아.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밀자. 미드 타워 그냥 밀자.
녀석들이 실수하는
포탑을
봇이 나를 못 죽여서 그래.
것이야.
결국에는. 못 죽였잖아. 쓰레쉬 그랩도 안 되고. 랩차도 존나게 나고. 거기다 티모가 트롤 해버렸죠.
학살 중
힘 좀 추스리고 올게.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잠깐만. 빠져봐. 좆됐다 이거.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붙어 빨리. 내가 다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내가 다 잡을 수 있다. 충분하다. 그렇지. 좋아요. 내가 잡을 수 있다면 킬각 나온다 그러면 붙으면 됩니다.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해.
피가 문제가 아니야. 실력의 문제지. 맞죠?
우선 여기까지.
피 없다고 못 싸우는 거 아니거든.
사냥은 다시 시작된다.
<clears throat> 클래스지? 이게 카이사다.
살아남을 수 있어. 카이사, 그걸 믿어.
제압되었습니다.
기회는 바로 그때 오는 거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연한 부분이지, 이 정도는. 널널하다 널널해 애들. 뭐 이제 나 잡아봐야 소용도 없어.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내 땅인가?
어떻게 할 거냐? 딜 존나 나오는데. 데스그랩이지. 잡으면 오히려. 너무 잘 컸지? 킬 싹 다 먹었고요. 아, 저 새끼 맞으면 뒤지는 건데. 일로 와봐. 직스야, 저 세상 보내줄까? 자, 저쪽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딸게요.
공허의 첫 번째 규칙.
또 누구야? 어딨어? 누구야? 일로 와봐. 다 죽여줄게.
내면
자, 카이사 이 정도 딜 나오면 못 이겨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무대로 가가지고 이렇게 kiting으로 가는 방법이 있어. 근데 이거는 뭐냐면 뒤에서 때릴 줄 아는 애가 해야 돼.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못 때리는 애가 이렇게 하면은, 템트리 이렇게 가면은 kiting 못하면 오히려 더 손해예요, 이건. 차라리 그럴 때는 방관으로 가는 게 훨씬 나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나같이 포지션 잡고 때릴 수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문도 저기 있지요. 자, 문도 잘라주러 위로 올라가고. 항상 포지션이 중요해. 원딜은 뒤에서 포지션만 잘 잡으면 돼요. 케일 도와주고, 문도 있으니까.
분노는 버려라. 아무짝에도 쓸모없으니.
아, 씨발, 잠깐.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빠지고. 그렇죠. Q 돌아왔죠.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들어가. W. 아, 그래, 네가 먹어라 그럼. 아, 씨, 저거 안 죽었어? 아, 무리하지 말자. 이속이 없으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승전보 들어왔습니다.
싸움이 아니면 도피라고? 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또 밀어 올라가. 자, 팀원년, 족밥년 잘 가시고요.
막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기류, 정조준, 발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카이사 예전에 엄청 많이 했어. 이거 스킨, 신스킨 때문에 스킨 써먹으려고. 기본 가다는 있지, 카이사 그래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예전에 엄청 많이 한 그게 있어가지고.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기본 가다는 나오잖아. 너 구매달라고? 생각해보고. 기본 가다 나오지 그래도. 어? 가다 나오잖아.
전장의 지배자
딜템은 하나 더 가도 좋은데 잠깐만. 구인수를 요즘에 구인수가 너프 먹어서 차라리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아요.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왜냐면 내가 템트리를 이렇게 한 게 뭐냐면 문도 잡으려고 이렇게 한 거야. 필멸자를 문도 잡으려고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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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하지.
정글을 아직도 도냐? 의미가 있어 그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문도 잡으려고 이렇게 필멸자 때문에 피재생이 늦어서 궁 써도 약간 좀 효과가 걸려 이게.
도저히 병이 깔렸군.
문도 같은 챔프 나오면은 이렇게 필멸자 가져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너도 바꿀 수 있어.
나 같은 카이사를 상대로 잘못된 생각이지 저런 부분은. 2대1로 하는 부분은 안 되는 거죠. 죽지도 않았어. 죽을 일이 없었어 솔직하게. 그죠? 킬각만 계속 봤지. 이거죠? 이거 아닙니까? 간만에 카이사 했네. 보인다.